자, 이 문제 한번 해설해 보겠습니다. 첫째 항이 양수인 등차수열이에요. 양수인 등차수열이니까 첫째 항이 양수인 건 알겠는데 증가할지 감소할지 제가 모르는 상황이죠. 그런 상태로 자, 이거 볼게요. 얘는 사실 절대값을 풀기가 애매해요. 절대값을 어디서 끊어야 할지 모르겠으니까. 그런데 얘는 14, 3항부터 14, 16항까지 합이 0이래요. 그럼 이 말은 만약에 얘가 첫째 양수인데 쭉 증가하잖아요. 그럼 계속 얘는 플러스니까 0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감소하는 수열이구나 이걸 아는 거고요. 그러면 얘 감소하는데 얘 사실 3에서 6항, 16항이니까 평균이 A가 9.5거든요. 없지만 걸리는 게 없지만 9.5 가정을 하면 여기 있는 거예요. 그럼 그게 기준으로 되는 거니까 얘가 9항까지가 양수인 거죠. 그럼 첫째 항부터 9항까지 다 양수다. 10항 가운데 9.5고요. 10항부터는 다 음수항이다. 이런 거니까 써볼게요. 그럼 이제 첫 번째 걸 써주면은 A1, A2, 9까지 다 양수고 10부터 음수니까 절대값 A10은요 마이너스로 뽑히죠. 이렇게 A18까지 나옵니다. 다 더한 게 162. 그럼 이렇게 보면은 얘가 A1에서 마이너스 A10을 해주니까 이게 마이너스 9D예요. 마이너스 9D. 이게 마이너스 9D 또 마이너스 9D 이런 식으로 총 이가 9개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81D 한 개 162입니다. 그래서 D가 마이너스 2예요. 감소는 D가 마이너스 2고 구하는 거 보면은 A3에서 A14 빼는 건 사실 마이너스 11D를 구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D가 마이너스 2니까 대입해주면 답이 22 나옵니다. 넘어갈게요. 보시면 이 함수는요. 이거 보자마자 1에서 연속 불연속 봐야 되는데 지금 넣으면 3 플러스 b 넣어주면은 이게 1 플러스 a냐 이거죠. 2 플러스 a냐 이거죠. 자, 계산해요. 그러면은 이게 2 플러스 a냐. 근데 연속이라면서요? 같겠죠. 그죠? 그럼 계산하면 뭐 1은 뭐 a 빼기 하나 나오고요. 이 역함수 gx가 있대요. 자, 근데 gx랑 hx 전체에서 연속이다 이거죠. 자, 그러면은 얘가 지금 f의 역함수 f 다 연속이잖아요. 그럼 g도 연속이지. 근데 g랑 h 곱한 게 연속이다? 그럼 h가 불연속인가 봐요. 한번 볼게요. 3, 이게 값이 다르죠? 3 넣으면. 그러니까 얘의 불연속인 x가 3 되는 지점에서 g가 0 되는 거죠. 그래서 잡아줄 수 있는 거지. G3이 빵이에요. 이건 돌리면 f0이 얼마죠? 역함수니까 3인 거죠. F0이 3이 1로 집어넣으면은 나오겠죠? 0 넣으면은 b가 얼마다? 0 넣으니까 3인 거예요. B3 나오고 넣어주면은 a는 4 나오겠죠? 더해주면 7 됩니다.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이 문제는 자, 자연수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0에서 n까지 본대요. 근데 sin 2분의 파이 x가 2분의 1인 모든 실근의 합 생각해보면은 sin 2분의 파이 x는요 주기가 4입니다. 4. 이게 그래요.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이게 4예요. 8, 12, 16 가는 모습인데 문제는 자, n이 어디까지? N이 지금 뭐 어디까지 몰라요. n은 a13과 14, 17을 보는 거죠. 그럼 첫 번째 a13을 보려면은 n이 13인 경우를 볼 거예요. 그럼 정의역 13까지 여기까지에 대해서 2분의 1과 만나는 거 계속 찾는 거죠. 자, 이 사인 2분의 파이 x 그려놨고요. 그럼 2분의 1을 한번 그어볼게요. 2분의 1 여기죠. 높이. 이렇게. 그러면은 자, 모든 실근의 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의 근의 합은요. 자, 이거 다 대칭성이죠. 요게 대칭 얼마죠? 2니까 이거 합이 2예요. 여기 얘 합은요. 여기가 지금 여기 가운데 6이니까 이 가운데 5죠. 5. 그럼 여기 한 두 개 합치면 이것도 평균 두 배니까 이거는 10입니다. 여기는요 8 얼마죠? 여기가 8, 9, 10이죠? 그럼 9 두 배니까 이건 18이에요. 마지막은요 여기죠. 이건 계산해야 될 것 같은데 이따 계산해 보기로 하고 한번 또 해볼게요. 그 다음에 17까지죠? 17까지라고 하면은 쭉 더 가요. 여기까지. 여기 17이 가운데니까. 그럼 생각해보면은 2, 10, 18하고 얘는 더 먹죠. 8, 이거 26이겠다. 그죠? 요만큼 13이니까. 아, 여기가 13 대칭이 라인 13이니까. 그럼 26이고. 그러면 이제는 저희가 원하는 거는 아직 안 더한 거 여기 요 걸렸던 거 하나, 여기 걸렸던 거 하나, 요거 구할 건데 얘 걸리는 거는요 2분의 1과 사인 2분의 파이 x 만나는 거 점이거든요. 얘 그냥 앞으로 당겨와서 봐도 이 거리만 잘 알면 되잖아요. 이게 2분의 되려면 얘 안에 있는 게 사실은요 6분의 파이면 되거든. 그래서 x가 3분의 1이면 돼요. 즉 이 거리가 요 거리가 3분의 1 사이즈다 이거죠. 따라서 여기는요 위치가 얘가 12를 끊어지니까 12 더하기 3분의 1입니다. 여기는요 16에다가 더하기 3분의 1인 거죠. 괜찮을까요? 그래서 더해주면 이거 더하면 4, 이거 더하면 20, 더하면 36, 그다음에 26 더해주면은 자 16, 12, 28 더하기 3분의 2가 되겠죠. 계산 한번 해볼까요? 여기 24, 50, 60 해주면은 40, 54, 114에다가 3분의 1 더합니다. 그럼 3분의 342에다 344겠죠? 3분의 344. 자, 이거 4번이 정답입니다.